씨가 길가에 떨어졌을 때, 또 자갈밭에 떨어졌을 때, 그리고 가시덤불 위에 떨어졌을 때, 옥토에 떨어졌을 때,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비유죠. 이 비유를 9절까지 주님께서 말씀하시면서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이게 무슨 말씀이죠? 듣고 깨달아라. 이런 말씀이시죠. 이 비유가 여러분 어려운 비유인가요? 어떤 씨는 길가에 떨어져서 새들이 먹어버렸고, 어떤 씨앗들은 돌밭에 떨어져서 뿌리를 내리다가 타 죽었고, 또 어떤 것은 가시덤불 밑에 떨어져서 그거 제대로 결실하지 못하였고, 어떤 씨는 옥토에 떨어져서 아주 많은 결실을 했다. 그렇게 어려운 말씀이 아니죠. 돌밭이나 길가에 떨어지면 밟히고 새가 먹고 당연히 자라지 못할 것이고, 그 옥토에 떨어지면은 뿌리를 내리고 잘 자랄겠죠. 그럼 씨가 뭘까? 좋은 선생님의 교훈, 그런 거 아닐까요? 이 마음이 밭이 길가 같으면 듣기는 들었지만 별 결실이 없는 거고, 또 뭐 자갈밭 같으면 뭐 뿌리를 좀 내리다가 마는 거고, 결국은 옥토같이 되어야 선생님 말씀을 잘 받들어서 입신양명하고 사회에 기여하고 다니는 사람들을 도울 수 있다, 좋은 열매를 맺는다, 그런 뜻 아닐까요? 이런 정도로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에요. 특별한 상징이나 굉장히 심오한 어떤 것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비유의 특징은 거의 모든 비유가 쉽습니다. 비유들을 쭉 살펴서 그 특징들을 찾아보면 첫 번째 특징이 뭐냐면 듣는 사람 위주로 비유를 드신다. 듣는 사람이 많이 배우지 못한 백성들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쉬운 예를 드셔요, 항상. 그런데 상대가 바리새인이나 사두개인, 신학 공부를 많이 하고 성경을 잘 안다, 믿음을 잘 안다, 지도자다 의시되는 사람들한테는 어려운 질문을 하고 어려운 비유를 듭니다. 말씀을 어렵게 하세요, 주님이. 그런 단적인 예가 요한복음에 나온 니고데모와의 대화 같은 거예요. 위로부터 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그러면 이건 정말 어렵죠. 위로부터 난다는 게 무슨 말입니까? 지식으로 다시 태어나야 된다는 말씀입니까? 어떤 성령 세례를 받아야 된다는 말씀입니까? 회심이 있어야 된다는 말씀입니까? 종교적인 체험을 이야기하시는 겁니까? 여러 가지 복잡해요. 근데 니고데모는 산헤드린 회원이었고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수준에 맞게 주님께서 비유를 이야기하시고 상징을 이야기하세요. 그 주님의 비유의 특징이에요. 민중들이 들을 때는 항상 쉬운 말씀을 하셨다.
그래서 이 비유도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런데 제자들이 주님 왜 꼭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이렇게 물어본 거죠. 비유가 어려워서 물어본 게 아니고 비유로 말씀하신 이유가 알고 싶었던 거죠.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다. 그들에게 천국의 비밀이 허락되지 않았다. 무슨 말이죠? 그들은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는 말이죠. 천국의 비밀을 깨닫고 알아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비밀을 깨닫지를 못하게 하시려고 비유로 말씀하신다. 그러면 예정론을 생각하게 해요. 어떤 사람에게는 천국의 비밀이 허락되었고, 여기서 허락되다라는 말은 디도미라는 단어가 쓰였어요. 이 디도미라는 단어는 선사하다, 주다라는 뜻이에요. 선물하다. 그래서 신적 수동태라는 이 문법적인 형식을 빌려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다, 하나님으로부터 허락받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에게는 천국의 비밀이 허락되었는데 어떤 사람은 천국의 비밀이 가리워져 있다는 거예요. 갈 수 없다는 이야기죠. 그러면 이건 예정론이에요. 잘못 생각하면 이게 예정론 쪽으로 가는 거고, 이런 내용을 가지고 칼빈이나 많은 신학자들이 예정론을 주장했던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예수님이 모든 인류를 위해서 오신 게 아니고 구원받은 사람들만 위해서 오시는 거예요. 그렇죠? 왜냐하면 그 사람들한테는 천국이 가려져 있으니까 예수님이 오시나 마나 그분들은 구원 못 받아. 그러면 예수님이 그 사람들에게는 구세주가 아닌 거예요. 그리스도가 아닌 거예요. 성자 하나님께서, 그 성자 하나님께서 인간으로 오셔서 인간의 죄를 위해서 죽기까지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들은 천국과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죽으셨는데 그 죽음으로도 그 죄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이것은 논리적으로 전혀 맞지가 않죠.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용을 좀 더 자세히 봐야 돼요. 그들에게는 허락되지 않았다. 그리고 나서 부연 설명하신 내용이 14절부터 나와요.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 이유는 깨닫지 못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돼 있죠. 비유로 말하지 않아도 그들은 깨닫지 못하고 듣지 못한다. 그래서 비유로 말한다. 이 말씀이에요. 이해하기가 참 어렵죠. 그냥 말씀해도 어차피 이해를 못하는데 그럼 왜 비유로 말씀하시는 건가?
예수님의 비유의 특징은 듣는 사람을 중심으로 하시고 백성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는 쉬운 비유를 드려요. 그래서 농사 짓는 비유를 자주 많이 드시죠. 들의 꽃, 하늘에 나는 새를 보아라, 이런 식으로. 예수님의 비유는 알기 쉽고 이해하기 쉽도록 누구나 들을 수 있도록 비유를 하셨어요. 근데 지금은 마치 그렇지 않은 것처럼 어떤 비밀을 보여주지 않기 위해서 하신 것처럼 이렇게 말씀하셨다. 깨닫지 못함이니라, 13절에 나오죠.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제 이 단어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 깨닫다, 함께 보내다, 같이 보내다. 그러니까 히에미는 보내다란 뜻이고 쉬는 함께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함께 보내다. 함께 보낸다는 말은 어떤 사람이 나에게 무엇에 대해서 말을 했어요. 내가 그 이야기를 듣고 오호, 이해가 되고 그 사람 말에 동의를 한 거죠. 그래서 내 자녀를 보낼 수도 있고 내 종을 보낼 수도 있고 내 가족을 보낼 수도 있는 거예요. 그 사람과 함께 보내는 거죠. 그래서 함께 보낸다 해서 동의하다, 합의하다라는 뜻으로 발전을 합니다. 동의하고 합의하고 그 사람의 말을 수용해야, 내가 인정해야 뭔가를 함께 보낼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이제 안착한 뜻이 깨닫다 라는 뜻이에요. 깨닫다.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고전 헬라어의 의미를 살리면 당신이 하는 말을 내가 인정하고 동의합니다. 그래서 당신과 함께 나의 사랑하는 자녀를 보내고 당신에게 내 아내를 보내고 내 남편을 보내겠습니다. 이 뜻이란 말이에요. 왜 보내죠? 함께 생활하고 그 사람이 말한 내용을 함께 실천하기 위해서 제자가 되는 것이죠. 그런 것은 또는 동행자가 되는 것이고, 여기서 깨닫다라는 말이 당신의 말과 뜻에 동의하고 내가 동참하겠다. 이 단어가 신약 성경에 26번이 사용되고 복음서에 18번이 사용돼요. 그런데 이 마태복음에만 9번이 사용이 돼요. 그러니까 복음서의 반 이상이 마태복음에만 쓰인 거죠. 마태가 깨닫다라는 단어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주님께서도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였느냐 이런 말씀하시거든. 그러니까 단순히 이해하지 못했느냐의 뜻이 아니에요. 행동을 포함하는 거예요. 자, 그렇게 마태복음에 9번이나 쓰이는 마태복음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단어인데 13절에 깨닫지 못함이니라. 그렇죠? 15절에 보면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또 나오죠. 19절에도 보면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23절에도 보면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다니, 이렇게 13장에만 5번이 나와요. 여러분, 이런 게 왜 중요하냐, 이제 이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마태복음에 9번 등장하고 13장에만 5번이 등장하는데 이게 뭐 그렇게 중요하냐? 중요해요. 13장의 별명이 뭐라고요? 천국에 대해서 말을 하기 때문에 천국장이라 그래요. 그런데 13장에 이 깨닫는다라는 이 신약성경에 26번밖에 안 나오는 단어가 여기에 무려 5번이 나오는 거예요. 천국과 관련해서 5분의 1을 차지하는 거예요. 이 한 장에 천국과 깨닫는 것이 매우 밀접하다. 다시 말해서 깨닫지 못하면 천국 갈 수 없다. 깨닫지 못하면 천국을 소유할 수 없다라는 말이 되는 거예요. 그만큼 천국과 깨달음은 아주 중요하다. 그 다음에 아까 이 깨닫는다, 쉰니네미라는 말이 함께 보내다 이런 뜻이라고 했죠. 함께 보내기 위해서는 그 사람의 말, 그 사람에게 동의해야 되고 그 사람이 말한 내용에 대해서 내가 수용하고 전적으로 이해하고 합의해야 되죠. 그러면 지금 여기서는 누가 무엇을 말했나요? 예수님께서 비유를 통해서 천국을 말씀하셨어요. 그렇죠? 자, 이제 여기에 기가 막힌 반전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쉬운 비유를 통해서 천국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그럼 그걸 듣는 사람들이 지금 두 부류가 있는 거예요. 한 부류는 깨달아서 내가 그 천국에 주님의 말씀에 동참하겠다라고 생각한 사람이 있는 반면에 다른 사람들은 깨닫지 못한다 그랬잖아요. 내가 그 말씀에 동의할 수가 없어. 내가 동참할 수는 없어. 동참하기 싫어져. 동참할 수 없어. 주님의 말씀을 수용하고 이해하지 않으려고 마음에서 거부하고 부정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자, 15절 시작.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예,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다. 여러분, 여기서 마음이라는 것이 카르디아가 쓰였어요. 카르디아는 감정적인 마음, 정서적인 마음, 기쁨, 고통, 분노 이런 것이 있는 마음을 카르디아라고 하고, 누스는 생각하는 마음이에요. 사유예요, 사유. 그래서 신적인 하늘의 지혜를 찾아가려고 하는 어떤 신적인 흔적, 사유의 능력, 이것을 누스, 그러니까 이성적인 마음, 감성적인 마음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여기서 쓰인 마음은 카르디아가 쓰였어요. 감성적인 마음이에요. 감정이 완악해졌다. 여기서 완악하다 이 말은 파퀴노라는 단어인데 두껍다, 살찌다 이런 뜻이에요. 처음엔 두껍다, 조금 발전된 뒤에는 물이 새지 않거나 물이 스며들지 않는, 마지막에는 완고한, 단단한, 무딘 이런 뜻이 됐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완악하다 이 말은 마음이 무뎌졌다, 무감각해졌다라는 뜻이에요. 마음이 두꺼워서 얼굴이 두껍다 그러죠, 우리. 얼굴이 두꺼워, 부끄러움을 몰라, 수치를 몰라요. 그런 것처럼 이 파퀴노는 마음이, 감정이, 정서가 두꺼워진 거예요. 철면피가 된 거죠. 왜 그러냐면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깨달아, 깨달아 나왔죠. 또 깨닫는 게 뭐예요? 감정으로 동의를 하고, 아, 당신 말이 맞습니다. 그렇죠. 천국, 그래, 그런 천국을 우리가 살아가야 되죠. 라고 동의를 하는 거예요. 감정으로. 이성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이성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똑똑한 사람이 성경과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할 것 같지만 그런 게 아닌 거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그들이 이성적으로 뛰어난 사람들이니까 천국의 비밀을 깨닫고 알았어야 되잖아요. 여러분, 신앙은 이성이 필요 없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이성을 초월해요. 똑똑한 사람이, 지적인 능력이 있는 사람이 깊고 뜨거운 신앙을 갖는 것은 절대 아니에요. 여기서도 그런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깨달아, 동의하고 동참을 하는 것까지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동참할까 봐서 두려워한다. 두려워한다는 말은 원어 자체가 절대 그렇지 않다, 결코 뭐뭐 아니다 이런 뜻이에요. 이 내용을 원어를 살려서 이야기하면 예수님의 천국 말씀에 동의를 하고 그 말씀을 수용을 해서 내가 거기에 동참해. 그래, 그 말씀대로 내가 살아야지. 이렇게 될까봐 결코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절대 그렇게 할 수 없다. 그런 생각을 마음에 이미 갖는 거예요.
그 다음에 풀어주시는 내용이 나와요. 그 씨앗들이 열매를 맺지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21절에 말씀으로 말미암아, 천국 비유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 때문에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면 곧 넘어지는 자고, 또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이렇게 돼 있죠. 항상 문제가 뭐냐면 천국, 하늘의 나라 이렇게 돼 있죠. 이 나라, 바실레이란 단어가 다스림과 통치란 뜻이라고 했죠. 지역을 말하는 게 아니고 어떤 영향력, 지배자, 통치자의 영향력이 미치는 구획을 바실레이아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늘의 나라, 그 말은 다른 말로 하면 하늘의 통치와 다스림 이 뜻이고, 하늘의 통치와 다스림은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죠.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성경적인 용어로 요약하면 한마디로 공의와 사랑이에요. 천국의 비밀 이야기할 때 천국을 우리는 죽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는 저 영원한 복락이 있는 곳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것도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완전하게 있는 곳이죠. 그러나 1차적으로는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가 내 안에 시작되는 것, 이게 첫 번째 천국이에요. 내 마음과 생각에, 감정에, 내 삶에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의 통치, 다스림, 지배가 시작되지 않았으면 나를 지배하는 것이 여전히 내 욕망이고 내 탐욕이고 내 고집이고, 그러면 나는 천국과 상관없는 사람인 거예요. 길가에 떨어진 것은 교회는 다니지만 십일조는 하지만 예배 참석은 하지만 그것을 수용하고 받아들이고 깨달아 쉰니에미 함께 동행하지는 않는 거예요. 왜 그래요? 내 안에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 뿌리 내리지 못한 거예요. 난 천국과 상관없는 사람인 거예요. 내가 비록 목사하더라도 그 천국 말씀 때문에 환난, 박해, 염려, 재물, 유혹, 이거 뭡니까 다? 결국은 탐욕과 욕망이란 이야기죠. 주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깨달아서 내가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제자의 삶을 살아가고 주님의 형제로 자매로 가족으로 살아가야 돼요. 그게 뭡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내 돈과 시간과 마음을 나보다 더 약한 사람들을 위해서 쓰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의 핵심이잖아요. 공의와 사랑은 사람에게 필요한 거예요. 내 돈과 시간과 마음을 쓰는 것.
근데 아까운 거죠. 염려와 재물의 유혹. 내가 가진 것이 한 달에 수입이 얼마밖에 안 되는데 거기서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한테 이걸 떼어서 줘. 그러면 만약에 어려운 일이 생기거나 갑자기 집안에 무슨 일이 생기면 어떡하는데. 이런 염려, 재물의 유혹. 나는 언제 더 큰 아파트로 이사가지? 언제 더 좋은 차를 타지? 이런 생각한다는 거예요. 자기의 삶의 주인이 바뀌어버리는 거잖아요. 지금 이 천국이라는 것은 내 욕망과 탐욕이 나를 지배하고 통치하고 다스리고 내 인생을 내 기쁨과 쾌락을 위해서 살았는데 예수님의 말씀, 천국의 비밀을 듣고 보니 내 안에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 뿌리를 내리려고 하고 그걸 가만히 놔두면 내 돈과 물질과 마음과 시간과 인생을 타인을 위해서 써야 되는 것이잖아요. 그게 천국의 삶이잖아. 두 번째 천국이란 게 뭐예요? 그 공의와 사랑의 다스림을 내 이웃에게 펼치는 거잖아요. 그러니 그게 아까운 거예요. 내 돈, 시간, 내가 왜 그래야 되는데, 나 먹고 쓸 것도 부족한데. 이런 욕심의 유혹, 재물의 유혹에 흔들리는 거죠. 그래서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한다. 메포테, 매 아니다 이런 뜻이에요. 포테, 결코, 절대. 무슨 소리야? 내가 어떻게 번 돈인데 나 외에 다른 사람을 위해서 쓴단 말이야. 내가 어떻게 번 돈인데 천국을 위해서 쓴단 말이야. 약자를 위해서 쓴다는 말이야. 공의와 사랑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내 마음과 돈과 물질을 써. 그럴 수는 없지. 메포테, 절대 그럴 수 없어 라고 한다는 말이에요. 두렵다는 말이 메포테, 메포테. 그래서 주님께서 지금 이사야 6장 9절 말씀을 통해서 천국의 비밀을 비유로 이야기하는 이유는 저들이 들어도 마음의 변화를 받고 그걸 수용하지 않고 거부하고 거절한다. 왜냐하면 지 돈, 시간, 마음, 공의와 사랑을 위해서, 천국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쓰고 싶은 마음이 없기 때문에 나는 절대 그렇게 하지 않을 거야 라고 마음으로 카르디아로 이미 작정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감정으로 이미 택도 없는 소리 하고 있어. 절대 나는 그렇게 못해. 동참할 수 없어. 동행할 수 없어. 그래서 천국 말씀을 거부하고 예수님을 거절하는 거예요. 12장에서 계속 이야기 나온 사람이 누구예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죠. 두 종류의 하나님의 백성이 있는데 둘 다 하나님의 가족, 예수 그리스도의 가족이라고 하면서 서기관과 바리새인처럼 예수를 공격하고 안식일에 사람을 고치냐, 안식일이 아닌 날 귀신을 쫓고 병을 고쳤더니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그렇게 한다, 이렇게 비난을 했단 말이에요. 안 고치니까 기적을 또 보여달라고 와서 난리였죠.
그래서 12장의 내용은 두 종류의 가죽이 있다. 하나는 가짜, 하나는 진품, 명품이다. 그리고 그 가짜들의 대표적인 이름이 서기관과 바리새인이었어요. 근데 13장에서 천국 이야기를 하면서 이 쉰니에미 깨달음이 중요하다. 천국에는 아는 게 중요하지 않다. 함께 가는 것, 누구와 함께요? 예수님과 함께 가는 것, 그 삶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천국장을 통해서 말씀하시는데, 메포테하는 사람들 절대 그럴 수 없어 라고 카르디아로부터 예수님의 말씀과 천국의 복음을 거절하는 사람들, 재물의 유혹, 내 돈을 공의와 사랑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쓸 수 없어 라고 말하는 그들이 누구냐? 바로 12장에 나오는 가짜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인 거죠. 지금 이 시간 많은 사람들이 대한민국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지만 오늘 본문 말씀에 의하면, 12장 말씀에 의하면, 성경 말씀에 의하면 분명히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어요. 하늘에 속한 사람과 땅에 속한 사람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속한 사람과 마귀에게 속한 사람이 있는 거예요. 빛에 속한 사람이 있고 어둠에 속한 사람이 있는 거예요. 천국을 수용하고 받아들이고 예수님의 말씀에 동참하기 위해서 쉰니에미 하는 사람, 제가 함께 동행하겠습니다 라고 결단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메포테, 난 절대 그럴 수 없어. 내가 어떻게 공의와 사랑을 위해서 내 피 같은 돈을 쓴단 말이야. 나는 절대 그렇게 없어. 할 수 없어. 메포테. 동참하지 않을 거야 하는 마음을 가지고 예배에 참석한 사람들이 있다. 그러나 천국은 동참함이 있어야, 함께 주님과 동행해야 유업으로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어떤 자녀인가요? 하늘에 속한 자녀인가요? 빛에 속한 자녀인가요? 천국을 유산으로 상속받을 수 있는 자녀인가요? 그러면 내 시간과 마음과 돈을 천국을 위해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위해서, 내 주위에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사용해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진정한 자녀의 도리고 자격이고, 그런 사람만이 천국을 하나님께 유업으로 상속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한 주가 되면 좋겠습니다.